HoonTube.
안녕하세요, HoonTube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그 고양이를 가지고 놀았던 거와 다르게 이런 식으로 이제 과녁이 나타나면 과녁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맞추면은 그만큼 점수가 올라가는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필요가 없고, 저희는 새로운 스프라이트나 뭐 백그라운드 이미지들이 필요해요. 일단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 백그라운드는 어디서 슛을 쏠까? 그랜드 캐년에서 한번, 슛을 한번 쏴볼게요. 자, 그랜드 캐년을 하나 선택을 했고요. 이거는 이제 없어도 돼요. 사라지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코스튬도 조금 추가를 해야겠습니다. 일단은 과녁을 만들어야 되니까 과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아마 Shift를 누르면은 동그라미가 돼요. Shift를 떼면은 그 이클립스라고 해서 이제 타원이 되니까 Shift를 누르고 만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거는 노란색으로 한 이 정도 하고, 가운데는 빨간색으로 이 정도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대충 과녁이 하나 완성이 됐죠. 근데 조금 크니까 좀 작게 해서 난이도를 좀 올릴게요. 그리고 이제 마우스로 과녁을 클릭을 했을 때 좀 맞은 효과를 주기 위해서 스프라이트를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진짜 맘대로 막 만드시면 돼요. 저도 정말 대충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자, 칠을 좀 해볼까? 하얀색으로. 아이고, 여기 구멍이 뚫려 있네요. 자, 다시 구멍을 좀 메꿔야겠다. 진짜 대충 그렸구나. 자, 그런 다음에 색칠을, 그냥 빨간색으로 할까요? 귀찮은데? 빨간색 조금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너무 크니까, 애초에 좀 작게 그릴걸. 좀 많이 줄여야겠네요. 마우스를 클릭한 걸 잠깐 이렇게 쭉 하고 이제 효과만 나올 거니까 이 정도만 돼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이 녀석이 이제 과녁에서 어느 칼라를 맞췄는지도 결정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이 과녁이 이제 제 목표는 일정한 시간마다 하나씩 나타나서 10번 나타나는 거니까 10번을 셀 수 있는 카운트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과녁을 맞췄을 때 점수를 올려줄 스코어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항상 green flag로 시작을 하게 되고요. 과녁이 이제 숨어 있다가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hide가 되고, 그리고 여기 만들었던 얘네들도 변수들도 0으로 세팅을 하는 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강의가 점점 늘어난 것 같아서 오늘 가능하면 좀 빨리 끝낼 수 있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이제 10번 나오게 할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저희가 forever를 썼는데 이번에는 repeat until이라는 거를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10번만 나올 수 있게 하겠습니다. 10번만 나오게 하려면 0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자, 9 그리고 현재 count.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카운트가 이제 0부터 늘어나요. 그래서 0이 사실상 1이고요. 그리고 9가 이제 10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0번을 하려면 이제 9보다 카운트가 크게 되면 그만 loop을 돌게 해주면은 이게 딱 10바퀴를 돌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안에 들어가야 될 걸로 각각 한 번이 시작될 때마다 과녁을 하나씩 만들어 주면 돼요. 과녁을 하나 만들어 주면 되고, 과녁을 만들어 줬을 때 과녁 이제 when I start, 그죠. 과녁이 내가 만들어졌으니까 과녁이 나타나야 돼서 쇼를 하나 해주고, 이제 랜덤한 위치에 나타나게 할 겁니다. 이제 랜덤한 위치에 나타나게 할 건데, 자, 쇼를 한번 눌러줄게요. 쇼. 그렇지. 얘가 이제 요 내부에서 랜덤하게 나타나게 싶어요. 그래서 y 좌표가 대충 끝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194, 마이너스 189네. 그러면 마이너스 190에서 자, 이거 뭘 써야 될까요? 랜덤이죠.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90에서 플러스 190. 요게 이제 x죠. x. 이제 여태 y라고 하는데 x 좌표고 y는 125, 이제 아래가 141, 144. 그러면은 그냥 통일해서 130 빼서 한 130 정도를 할게요. 여기 x는 마이너스 130에서 130 사이, 요 사이에서 요 녀석이 나타나게 하려면 go to를 쓰면 되겠죠. go to x, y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나타날 거고요. 요게 나타난 후에 저는 한 1초 정도만 있다가 여기 이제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초만 기다려주고 delete this clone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10번 이렇게 나타내야 되는데 이렇게 제가 안 낀 이유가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빨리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나타나서는 안 될 것 같고 한 2초, 1초에 한 번 정도씩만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2초 이렇게 몇 초, 몇 초를 검사를 하려면 지난번 강의를 통해서 제가 sensing에서 타이머를 쓰면 된다는 거를 직감적으로 이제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초 정도로 하게 하려면 그래서 2로 하고 여기다가 타이머를 넣으면 이제 타이머가 2초보다 클 때만 clone을 생성을 하겠다. 그리고 여기다가 리셋을 안 하게 되면은 항상 2초보다 크니까 리셋을 꼭 해줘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카운트가 10번이 돼도 계속 생성이 돼요. 아까 이제 요거 잠깐 빼볼게요. 리셋 타이머. 10번이 넘었는데 계속 생성이 되잖아요. 왜냐면 요 카운트 값을 저희가 증가를 안 시켜서 그래요. 그래서 카운트를 change count를 1씩 증가를 시키겠다. 이거 잠시 빼볼게요. 얼마나 10개가 빨리 생성이 되나 한번 볼게요. 이제 카운트 10까지만 딱 됐죠. 10번이 생성이 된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됐으면 끝난 것 같죠? 거의? 너무 너무 이거 쉽게 끝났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과녁은 저희가 이제 10개가 랜덤하게 나타나게 충분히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뭘 해야 되냐면 마우스 클릭을 했을 때 알아야 돼요. 마우스 클릭을 했을 때 이 과녁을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초에 한 번씩 생성이 되고, 요거는 이제 지금은 안 쓰지만 마우스 클릭이 됐을 때 사용을 할 거니까 요 두 군데서 쓰지는 못하고 항상 이 두 가지의 이 sprite 지금 이벤트성이니까 이렇지 않고 이제 항상 살아있는 이 녀석한테 마우스 클릭에 대한 처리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저희가 이제 언제나 항상 이제 자유자재로 쓰는 forever를 쓰고 만약에 마우스 키가 눌렸다면, 마우스 다운이 어디 있을까요? 일단 마우스 키가 눌렸어. 그래. 그러면은 이제 마우스 키가 눌린 거를 처리를 해야 되는 건 얘네들이니까 얘네들한테 알게 해주려면 저희가 그동안 공부를 했던 메시지 전송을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샷. 슛을 했어 라고 할게요. 슛을 했어. 그리고 제가 이제 마우스를 이렇게 하게 되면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도 다 가요. 이렇게 누르면 여기 뭐 과녁이 생겼을 때 1초 동안 생성이 되잖아요. 1초 동안 막 누르면은 점수가 여러 번 올라갈 수 있으니까 1초 정도만 기다리게 하겠습니다. 즉 1초에 한 번씩만 뭐라 그러지? 슛을 할 수 있게. 슛을 한 번 하고 나면 앞으로 1초 동안 슛을 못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놓으면은 좀 더 이제 뭐라 그러지? 신중한 슛을 쏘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일로 온 이유는 제가 요 지금 그 뭐야 backdrop이 하나밖에 없긴 하지만 이거를 약간 이제 습관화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backdrop을 현재 backdrop으로 항상 초기화를 해주는 게, 그래야지 나중에 backdrop이 바뀌었을 때도 다시 게임을 실행하면 항상 이 backdrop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우스가 클릭이 됐대요. 마우스가 클릭이 됐으면 이제 요거를 생각을 해야죠. 요게 이제 마우스가 클릭이 됐을 때 이제 제가 이제 나타나게 해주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when I receive shot, 자, 샷이 됐으면 이 녀석도 show. 그리고 이 녀석을 처음에는 안 보이게 하고 싶으니까 처음에는 hide를 해 놓을게요. Hide. 요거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이제 슛이 되면 그때 이제 보이게 하고, 다른 sprite보다는 좀 앞에 오게 하고 싶으니까 뒤로 저희가 이거를 Z좌표라고 하는데 이 Z값이 제일 앞으로 오게 해주는 게 요거는 이제 go to front를 하면 돼요. 그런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요 과녁이 있을 때, 과녁을 결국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어쩔 수 없다. 자, 과녁이 있을 때 요 녀석이 여기 맞았는지 여기 맞았는지 여기 맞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려면은 일단은 요 효과를 마우스가 클릭된 곳으로 이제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go to mouse X, mouse X, 마우스가 sensing이죠. 마우스 X, 마우스 Y로 이동을 시켜주면 이제 클릭이 된 곳으로 이제 이 녀석이 이동이 되거든요. 제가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 녀석이 여기서 잘 안 당겨진다. 너무 쬐깐해서. 그럼 제가 그냥 실행시킬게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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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가 이제 마우스 클릭된 곳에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마우스 클릭된 곳에 이렇게 나타났고, 과녁도 다시 한번 보이자.
그래서 이제 클릭이 됐을 때 해당 칼라, 빨간색 쪽을 클릭을 했으면 좀 고득점, 노란색은 중간, 검은색은 이제 낮은 점수를 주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if else를 쓸 수가 있겠습니다. if else를 써서 만약에 내가 터치한 부분이 제일 가운데 칼라잖아요. 제일 가운데 칼라인 빨간색이다. 이러면 이제 스코어를 가장 높은 점수를 주는 거예요. set score, 아니, set은 아니고 change score by 100점씩 주겠습니다. 100점. 그리고 이게 아니고 또 if else 이게 아니고 touching 칼라가 중간 거다. 노란색. 노란색이면 제가 좀 확 줄여서 절반도 좀 아까워. 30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을 때 if else가 또 들어갈 것 같지만 이제 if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칼라가 이제 마지막 검은색밖에 안 남았으니까 만약에 이 색깔이 검은색을 터치를 한다. 이렇게 되면 점수를 10점? 10점 정도로 할게요. 그러니까 나머지 그 외의 칼라를 선택을 했을 때는 점수가 이제 늘어나지 않는 거죠. 짠, 짠, 다행이다. 얘네들은 이제 100점. 예, 됐어. 자, 이렇게 어려워. 30점. 오케이. 잘 되는 거를 이제 확인을 했네요. 자, 이렇게 됐으니까 벌써 이제 게임이 이제 어느 정도 다 완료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간단하게 game over 화면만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네. Backdrop을 그냥 이 정도로 놓고 여기다가 텍스트로 game over 라고 한 다음에 game over가 되면은 이제 과녁이고 이제 뭐고 다 좀 이제 숨겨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스크립트 game over가 되면 카운트가 만약에 이제 10이 되면 그거는 이제 따로 쓰실 필요가 없고 여기가 이미 카운트가 10일 때 10이 되면 요 밖으로 내려오니까 여기다가 잠깐만 그래도 한 과녁이 사라지는 시간, 과녁이 max 2초 정도 사니까 2초 정도 기다리게 해주고 그 다음에 backdrop 이게 블루 스카이겠지? 코스튬을 이렇게 변경하고 나서는 더 해줄 게 없을 것 같아요. 이것까지 했으니까. 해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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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nice. Game over. 420점. 잘했네. 자, 이제 사실은 여기서 이제 좀 더 이제 여러분들이 보강을 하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요거 마우스 클릭했을 때 요게 좀 빠르게 사라지게 하는 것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 소리 딸깍했을 때 좀 사운드를 추가하는 것도 있는데, 요런 것들은 제 전 강의를 보게 되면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생략을 하고 가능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